오늘 함께 읽으신 내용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게 거두셨던 기적, 그것을 여러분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알고 있는 그 말씀을 함께 같이 보셨습니다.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성도들이 먼저 생각하는 것이 배고픈 무리들이 넉넉하게 먹고 엄청나게 많이 남은 기적이 있었다고 하는 그런 일에 대해서 관심을 두게 됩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정말 한 줌밖에 되지 않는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오천 명이나 되는, 남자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그곳에 모였던 여자들과 아이들을 생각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먹고도 넉넉하게 풍성하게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런 역사가 있었을까? 거기에 이야 대단하다, 야 기적이다 그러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빈들에서는 그렇게 많은 것을 배불리 먹었다고 하는 이야기 외에도 더 소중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주님께서 그 무리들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해 주신 그런 말씀과 가르치심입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참된 믿음의 길이 어떤 길인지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배가 고파도 어디 가지 않고 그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사모하고 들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말씀의 역사가 있었던 곳이 바로 이 빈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찾아왔던 범죄하고 죄짓고 어리석은 사람들이 찾아왔지만 그들에게 책망하지 않으시고 위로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의 말씀을 주셔서 그들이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셨던 그런 자리가 바로 또 이 빈들이었습니다. 각색 병든 사람이 주님이 병든 자를 고쳐주신다고 하니까 그 빈들에 어떤 사람은 머리에 메고 또 들것에 들고 또 부축을 해가면서 그 자리에 나왔는데 그 사람들이 모두 다 고침받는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빈들이 놀라운 역사였습니다.
상한 마음, 괴롭고 힘든 사람들, 문제가 있는 사람들 주님에게 와서 그 문제들이 해결되고 소망을 얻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돌아가는 그런 곳이 바로 이 빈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들을 모두 생각한다면 어떤 면에서 배 고픈 것을 해결한 단순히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 중에 하나일 뿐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의 역사, 상상할 수 없는 은혜의 역사가 이곳에 이 빈들의 기적으로 나타났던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어떻게 이들에게 주어질 수 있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 오늘은 그 말씀에 초점을 두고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갈 때 이런 은혜를 받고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빈들의 기적과 이 빈들의 은혜는, 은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는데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오직 목적이 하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온 것이죠. 오직 예수님만이 목적이고 예수님 보겠다고 하는 심정으로, 물론 그 안에 세부적인 건 다 다르지만 어쨌든 예수님을 만나보겠다는 마음이 출발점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봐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왔는데 예수님께서 오히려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배를 타고 더 한적한 곳으로 가신다고 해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 버리십니다. 거기에 모여왔던 사람들이 그냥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쪽으로 가만히 그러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배가 건너가는 갈릴리 바다 저편까지 도보로 뛰어갑니다. 갈릴리 바다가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 모르시지요? 안 보셨으니까. 오죽하면 호수를 바다라고 말했겠습니까? 얼마나 크면 거기를 배가 건너가는데 거기를 옆으로 돌아서 뛰어서 예수님이 가시는 배가 다 타는 그곳으로 쫓아간 것이죠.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오직 주님만을 향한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그들, 주님 앞에 나온 그들, 그 목자 없는 양같이 주님을 따르는 그들을 보시고 주님의 마음이 녹으셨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은 마음이 주님에게 생기셨던 것이죠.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여러분, 사람이 살 때 목표를 어디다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의 삶이 결정되게 돼 있습니다. 목표를 잘못 선정했을 때는 후회하는 경우가 많죠. 야곱이 그랬고 요나가 그랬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목표 때문에 결국은 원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목표, 실망하지 않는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찾아왔던 사람들 그 누구도 실망하지 않고 자신이 바라던 것보다 더 귀한 것을 받은 놀라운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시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향해 주님을 목적하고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바라던 그런 것들보다 더 귀한 것으로 허락해 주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열두 시 정오만 되면 교회에 들어갔다가 오래 있지도 않고 이, 삼 분 만에 그냥 나오는 아주 초라한 모습의 한 노인을 보고 저분이 도대체 뭐 때문에 저렇게 교회에 들어왔다 나가실까 하고 이상하게 여기시던 목사님이 교회 관리하는 분한테 그 얘기를 하고 그 노인을 한번 만나보라고, 왜 오시는지 만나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연스럽게 노인에게 다가가서 제가 이 교회 관리인인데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오셔서 오셨다 교회 오셨다 가시나요? 하고 물었더니 할아버지가 저요? 기도하러 왔지요. 그랬더니 아니, 할아버지는 기도하시는 만큼 오랫동안 교회에 머무르지 않으셨는데요. 그랬더니 아유, 저는요 오래 기도할지 몰라요. 날마다 열두 시만 되면 이리로 와서 들어와서는 예수님 나왔어요. 저 짐이에요. 그리고 가는 게 뭐죠, 짧지만 그게 제가 늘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도 들어주신다고 믿고 그리고 왔다가 갑니다. 그 양반은 와서 딴 얘기 안 했던 거예요. 교회 들어와서 앉아가지고는 예수님 나왔어요. 나 짐이에요. 그리고 가셨던 거예요.
얼마 후에 이분이 다치셔가지고 부상을 입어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분은 그 병동에 웃음꽃을 피우게 하는 그런 분이 되셨습니다. 가끔 그분이 있는 곳에 막 왁자지껄 웃음소리가 나고 그러는 걸 희한하게 여겼던 <clears throat> 간호사가, 아니 할아버지 도대체 뭘 어떻게 하셨길래 이렇게 분위기가, 병실 분위기가 막 달라졌나요? 항상 할아버지는 즐거우시다면서요? 맞았어. 간호사 선생, 나는 늘 즐겁게 사는데 이유가 있어. 그게 뭔데요? 아, 나한테 늘 나 찾아, 날 찾아오는 방문객이 있걸랑. 아니 그게 누군데요? 그랬더니 그 방문객이 언제 오는데요? 그랬더니 열두 시에 날 찾아오신다. 날마다 오시는데 딱 오시면 내 침대 저쪽에 그분이 와서는 서 계시다가 내가 그분을 딱 쳐다보면 빵긋이 웃으면서 짐, 날새 나 예수네 하지 않겠어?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분이 예수님 나왔어요. 나 보고 계시죠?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가셨던 그분에게 주님은 늘 찾아오셔서 똑같이 짐, 나야, 예수야 그러면서 찾아오셨던 이야기가 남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의 이야기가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이렇게 동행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린 절단코 실망하지 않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은혜 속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 모여왔던 이유, 주님을 목적하고 주님을 찾아왔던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고, 이 사모하는 마음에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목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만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땀을 흘리고 배가 건너가는 그 바다를 도보로 뛰어서 주님보다 먼저 그 현장에 도착하는 놀라운 사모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사모하는 마음을 아셨기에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아보셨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이 사람들은 그렇게 힘든 거 어려운 거 배고픈 거 구애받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고 결국 이것이 놀라운 기적과 은혜의 현장으로 이 빈들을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템플 교회의 한 병든 소녀가 찾아왔습니다. 교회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지만 교회가 굉장히 좁아서 이미 있는 아이들도 너무 차고 넘쳐서 얘야, 네가 몸이 안 좋으니까 여기 와서 견딜 수 없으니 좀 몸이 괜찮아지면 그때 교회 오면 좋겠구나 하고 선생님이 그 아이를 그 좁아 터진 교회에서 힘들게 그럴 것 같아서 거절해서 보냈습니다. 소녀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집으로 돌아갔고 결국 이 소녀는 교회에 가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소녀의 베개 밑에서 목사님에게 보내는 짧은 유서와 동전 오십칠 센트가 나왔습니다. 그 유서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저도 교회에 가고 싶었어요. 제가 모은 이 돈으로 교회를 좀 넓게 지어주세요. 교회에 오고 싶은 사람이 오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요. 목사님은 소녀의 장례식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그 유서를 읽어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소녀의 유언에 큰 감동을 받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금운동에 동참합니다. 그 결과 템플교회는 크게 증축이 되었고 남은 돈으로 선한 사마리아 병원과 미국 명문대학 템플대학이 설립이 됩니다. 이 아이의 작은 소망이 그리고 오십칠 센트가 엄청난 기적을 이루어냈던 것이죠. 작은 불꽃 하나가 무서운 불길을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모하는 마음, 이 소망이 작은 불씨처럼 강한 생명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을 때 채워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이 기적은 가진 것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빈들의 은혜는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도시락, 자기가 먹으려고 가져왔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 내가 가진 것이 비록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에게 드릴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재능, 지식, 재물, 사람, 경험, 능력들, 이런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사용하셔서 우리의 삶을 귀하고 값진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가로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아니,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똑같은 숫자의 여자들이 있었고 아이들이 있었다 그러면 얼마죠? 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에 모였다고 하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렇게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그것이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역사를 일으켜 냈던 것입니다. 작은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것이 작은 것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드렸을 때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에 누가 스테이크를 가지고 있다가 주님 앞에 드렸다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스테이크를 먹었을 테지요. 통닭을 가지고 있는 걸 드렸으면 통닭을 다 먹었겠죠. 이 아이가 가지고 있던 것은 작은 것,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든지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께 들려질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교회학교 공부를 하고 있는 영은이가 삼 일 밤 예배만 되면 와서 예배가 끝난 다음에 피아노를 치더라고요. 뚱땅거리는 소리를, 이쁘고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그냥 뚱땅거리는 소리를 그렇게 뚱땅거리고 치더니 지난주 삼 일 밤에는 지가 반주를 했어요. 제가 얼마나 칭찬을 해줬는지 몰라요. 여러분, 잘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고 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빈들이지만 은혜의 현장, 기적의, 기적의 현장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성도들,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은 이 가진 것이 누구의 손에 들려졌어요? 예수님의 손에 들려졌어요.
별거 아닌 것이지만 예수님의 손에 들려졌을 때, 이렇게 헌신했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적의 은혜는 이런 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을 때의 기적의 은혜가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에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 앞에 놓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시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를 다니면서 찾아오시면서 교회를 보고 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왜? 이쪽 저쪽 건물에 가려져 있어갖고 잘 안 보이거든요. 엊그젠가 저 한 몇 주 전에 그 광남 캐스빌 그, 어, 주민들이 회의가 있는데 교회 좀 빌려주실 수 없느냐 그래서 찬양대실에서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분이 저보고, 아이고 목사님 여기 교회가 있었는데 교회가 있었는지도 저 몰랐어요. 어디 사는 분이? 이 광남 캐스빌이 바로 길 건너 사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생각을 하면서 집에서 이렇게 오다가 보면 진짜 교회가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건물 건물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좀 각 교회 가까이 오면 뭐가 딱 보이느냐면 한양교회 글씨가 보이지요. 우리 교회에서 가난한, 내가 생각할 때 가난한 축에 드는 권사님이 제게 봉투 하나를 가져오셔서 목사님 이거 어떻게 귀하게 쓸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 글씨가 우리 교회를 나타내는 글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역사가 일어나고 은혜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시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 우뚝 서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주님께서 이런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분입니다. 그분에게 주님을 향하는 마음을 보여드리고 사모하는 마음을 보여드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리고 내가 가진 것, 작은 것이라도 정성이라도 주님의 손에 들려지게 할 때 나와 내 주변의 모든 삶을 빈들이 아니라 기적의 현장, 은혜의 현장으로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빈들의 은혜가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계시던 그때만 일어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빈들에도, 내 삶의 현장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열심히 주님을 바라보고 찾아가는 열심으로 우리의 사모하는 마음을 주께 드리고 우리의 정성과 사랑, 우리가 가진 것을 주님의 손에 들려드리면서 이런 은혜의 현장을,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한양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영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빈들에서 일어났던 기적은 배고픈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었다고 하는 사실만이 아니라 놀라운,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의 역사가 있었음을 저희가 분명히 깨닫습니다. 배고픈 사람들이 배가 부르게 됐을 뿐만 아니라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았고, 슬픈 사람들이 위로받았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문제 해결을 받았고, 사모하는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의 현장이 빈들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바로 그곳에 우리 주님이 계셨기에, 그 빈들에 주님이 계셨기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빈들 같은 우리 삶 속에 주님이 계시면 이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은혜의 현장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주님의 손에 들려지게 하시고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의 현장이 내가 사는 삶의 현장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빈들을 기적으로 은혜의 현장으로 만드셨던 것처럼 내가 사는 빈들을 기적의 현장으로, 은혜의 현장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